일단 턱관절은 두 개 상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뇌기능 부전에 좀 큰 영향을 끼치고요. 두 번째는 턱관절이 경추 1번하고 2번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추 후두부 쪽에는 시각을 담당하는 뇌 부분이 있어서 시각계 쪽의 이상이나 아니면은 일자목 구분 등이 목이랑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질환 좀 유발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 턱관절 근육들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측두근하고 교근에서 외측부 쪽에 있는 거에서 흉쇄유돌근을 같이 관여하고, 뒤쪽에 있는 근육도 후두와 근육하고 그다음에 upper trapezius에서 상부 승모근이 관여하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근육들은 내측 익돌근하고 외측 익돌근, 그리고 구개 범장근, 번거근이 있어서 안쪽에 있는 구강 구조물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로 연관되어 있는 게 개방성 이관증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관이라는 거예요. 이게 구개 범장근, 번거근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열리게 되면 목욕탕에서 소리 내는 것처럼 웅웅 울리게 되고, 원래 내이하고 중이 그리고 외이로 나누는데 중이 쪽에 음압으로 원래 형성되어 있을 것들이 열리게 되니까 바깥쪽에 있는 압하고 똑같이 돼요. 그래서 양압이 걸려서 청각을 굉장히 좀 괴롭게 됩니다. 그래서 청각 과민증이나 이명증을 유발하게 돼요. 환자분들이 코골이로 오시면 원인이 뭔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턱관절은 뇌기능 쪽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뇌기능 장애가 있으면 목젖이 늘어지게 돼요. 목젖이 늘어지면 바로 누웠을 때 기도 공기가 통하는 통로들을 막게 되니까 코골이 드르렁드르렁 골게 되고, 나중에는 바깥쪽으로 이제 공기가 나가지 않으니까 수면 무호흡까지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질환들이 턱관절로 연결돼 있으니까 하나의 치료로서 굉장히 많은 질환들을 잡을 수 있는 요법이 되겠죠.